이번에 검사할 때 경동맥 쪽으로 초음파 검사하셨죠? 초음파 검사 결과 이상 소견이 발견됐어요.
네.
어머!
이상 소견이 발견됐어요.
어머!
경동맥이요?
네네.
어머. 청순 가련한 외모로 문남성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첫사랑의 아이콘 원조 국민 여동생 배우 임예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이런 얘기 너무 질리죠, 이제? 예? 네.
질리는 건 쑥스러워요. 그렇게 뭐 아름답다 이런 얘기 들을 나이는 좀 아닌 것 같고.
아니, 솔직히 저희 선배님들 오셨을 때 제가 그냥 기분 좋으시라고 가끔 할 때도 있어요. 여전히 아름다우시네요가 오늘은 정말로.
그러면 오늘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생겨가지고 잠이 이렇게 확 안 깨요, 저는. 손을 뻗어가지고 밑에 이제 호도나 마른 오징어나
어머.
일단 눈 뜨자마자 입에 뭐가 이렇게 들어가야
아침에요?
예, 들어가면서 이렇게 씹으면서 제가 잠을 깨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되는.
눈 뜨자마자 졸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음식 드시는 거.
네.
네.
아침에 눈 뜨자마자 30분에서 1시간 이내 음식이 들어가면 그때서부터 이제 작동을 하면서 아, 음식이 들어오네? 내가 하루 에너지를 써야지. 그러면서 에너지 칼로리가 나이 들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시는 거예요.
아, 먹을수록 안 떨어지는
그것도 뭐 한두 시간 있다가가 아니라 일어나서 한 30분, 1시간 이내에. 그거 굉장히 좋은 습관이시고요.
이야.
그거 지적받을 줄 알았는데.
현재 이런 식습관을 가지신 우리 임예진 선배께서는 어떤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지 저희가 검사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번에 검사할 때 경동맥 쪽으로 초음파 검사하셨죠?
네네네, 그런 거 하더라고요.
초음파. 초음파 검사 결과 경동맥에서 네, 국소 부위에 우리가 내중막비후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혈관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 이 부위에 혈관이 안에 내막이 있고 또 중막이 있고 겉에 외막이 있고 이렇게 혈관이 벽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면 요 내중막이라고 여기가 좀 두꺼워진 거예요. 네.
네, 뭐라고요?
내막과 중막이 아마 안쪽에 혈관 지금 많이 충격을 받으셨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네, 지금 충격 받으셨어요. 가족력도 없으시니까.
잠깐만요. 그거요. 두꺼워진 거 얇아지게 할 수는 없어요?
<laughs> 아니, 있습니다.
아, 있군요.
네네네. 우리가 왜 사실 살찐 사람 평생 비만으로 사나요?
있어요.
아니잖아요. 혈관도 두꺼워진 게 내가 먹는 음식에 따라서 또 우리가 결국은 운동에 따라서 혈관이 조금 더 이렇게 원활하게 갈 수 있는데요. 지금 보면 이제 왼쪽이 정상적인 혈관이고요. 오른쪽이 살짝 두꺼워진 건데, 저기 화살표 표시.
네.
저기가 사실 아주 얇은 것 같지만 저 사이가 한 0.1cm 정도 나왔는데 우리가 결국 한 1mm 정도 되면은 우리가 좀 두꺼워졌다.
볼록하네요.
내 중막이 두꺼우면 혈관이 탄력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혈관이 딱딱해져서 우리가 이거를 동맥경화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는 시작이기 때문에 아주 두꺼워진 게 아니라서 1년 후에 보면 돼요.
아니 근데 사실 사람들은 피부 노화에 신경을 많이 써요. 왜냐면 눈으로 보이니까 신경 쓰이니까.
그렇죠.
근데 혈관은 눈으로 직접적으로 안 보이니까 이 문제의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안 보이잖아. 어떡해.
네, 그렇죠. 혈관 건강에 대해서는 이제 막연하게 소홀히 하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데 이 우리 몸의 구석구석의 모든 영양분 그리고 노폐물을 가져오는 통로가 바로 혈관이지 않습니까? 혈관 건강은 모든 건강의 기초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20대부터 60대까지의 혈관 두께를 보고 계신 건데요.
오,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혈관벽이 두꺼워지면서 노화되면서 두꺼워진 건 이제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네.
사람의 혈관 일직선으로 연결을 하면요, 지구를 두 바퀴 반 정도 도는 10만 킬로미터 정도의 길이가 나옵니다. 네, 그만큼 피부 관리만큼이나 이제 혈관 관리를 신경을 쓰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경 써야 되는 또 그런 군이 있어요. 어떤 분이냐? 바로 중년 여성들이에요. 네, 물론 남자들도 나이 들면서 뭐 혈관이나 이렇게 노화가 될 수 있지만 우리 같은 정말 중년 여성이 심혈관 질환이 더 취약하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왔는데요. 국내 중년 여성 5명 중 1명꼴로 이런 관련 질병을 갖고 있다고 보고가 되었고, 특히 폐경 상태인 이 중년 여성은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유병률이 3.2배 나 높다 그래요. 그래서 그 전에는 난 콜레스테롤 괜찮아 이런 분들도 폐경이 되고 나서 꼭 검사를 해야 되는 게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올라가요. 그리고 또 혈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남성보다 특히 우리 여성들 그리고 중년이라면 이 혈관 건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돼요.